오늘은 내용은 몰라도 책 제목은 누구나 아는 자본론의 저자 마르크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진만 봐도 수염에 근엄한 표정을 짓고 있는 모습이 상당히 권위적이어서 가까이 하기 약간 무서워 보이는 인상이죠? 그렇지만 실제 마르크스는 굉장한 사랑꾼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집안에서는 성격도 유머러스하고 장난치기를 좋아했다고 해요. 믿어지지 않죠? 제가 증거를 제시하겠습니다. 당신이 사랑하는 덕, 소박, 당신이 사랑하는 남성의 덕, 강함, 당신이 사랑하는 여인의 덕, 약함, 당신의 주요한 성질, 몰두하기, 당신의 행복관, 투쟁, 당신의 불행관, 굴종, 당신이 가장 싫어하는 악덕, 맹종, 당신이 가장 너그럽게 보아주는 악덕, 경솔, 당신이 싫어하는 것, 마틴 터퍼, 좋아하는 일, 내친 힐끗 쳐다보기 책벌레가 되는 것, 좋아하는 시인, 셰익스피어, 아이스킬로스, 괴테, 좋아하는 산문가, 디드로, 좋아하는 영웅, 스파르타쿠스, 케플러, 좋아하는 역걸, 그레첸, 좋아하는 꽃, 월계수, 좋아하는 색, 빨강, 좋아하는 이름, 예니 로라, 좋아하는 요리, 생선, 좋아하는 격언, 인간의 일에서 나와 무관한 일은 없다. 좋아하는 표어, 모든 것을 의심하라.
고백은 천팔백육십 년대 초반 마르크스의 나이 사십 대 중반에 그의 큰딸 예니와 작은 딸 로라의 질문에 답한 형식의 글입니다. 고백이라는 글을 읽다 보면 그의 성정이 그대로 드러나죠. 행복은 굴종하고 맹종하는 것이 아니라 투쟁이라고 말하는 그의 말에서 깊은 인류애가 느껴집니다. 저는 그냥 생선 요리만 좋아합니다.
마르크스는 본 대학에 진학하고 친한 친구였던 에드가의 누나인 예나와 사랑에 빠집니다. 마르크스가 열여덟 살이었고 예나는 스물두 살이었습니다. 여자가 네 살이나 연상이었죠. 이 둘은 부모 몰래 약혼을 하고 칠 년 후 결혼을 하게 됩니다. 두 사람 다 대단하죠? 결혼 후 온갖 탄압과 추방, 가난과 싸우며 예나가 육십칠 세의 나이로 간암으로 사망하기 전까지 서로의 곁을 지켰다고 합니다. 예나는 마지막 날까지 사람들에게 농담도 하고 모두를 웃기려고 노력했다고 해요. 칼, 나는 이제 기운이 다 됐어요. 라는 마지막 말을 남기고 그녀가 죽자 이별의 아픔이 너무나 컸던 마르크스는 묘지까지 가지도 못했다고 합니다. 막내딸 엘리나는 어머니의 인생과 함께 무어의 일생도 끝이 났습니다. 라고 애도했다고 해요.
두 사람의 사랑이 있었기에 온갖 고난에도 굴하지 않고 자본론을 완성할 수 있었겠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 이렇듯 관심과 사랑입니다. 세상에서 단 한 사람만 내 편이 되어준다면 우리는 세상의 비바람을 헤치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참 마르크스는 자녀들을 늘 자신이 말이 되어 등에 태우고 놀았다고 합니다. 오늘의 소소한 인문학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